안녕하세요. 이지선입니다. 스리랑카 여행 오 회차인데요. 호튼 플레인스 국립공원은 유네스코에서 등재된 친환경을 추구하는 자연 그대로의 공원입니다. 이 공원을 트레킹하기 위해서 새벽 일찍 나왔어요. 음, 이곳에 일출의 그 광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해서요. 일출을 보려고 모두 일찍 출발했습니다. 이 공원에 휴지나 비닐이나 썩지 않는 물건은 못 가지고 가요. 마치 공항 검색대를 통과하는 기분입니다. 물병에 붙어있는 상표도 다 떼어야 하고요. 버려질 수 있는 물건은 전부 압수합니다. 돌아올 때 찾아가야 해요. 가볍게 시작한 산행은 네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. 인위적인 아무런 손이 안 간 그대로의 자연은 오히려 평안했어요. 돌과 바위와 나무 사이를 걷고 오르고 내리면서 해방된 자유를 느낍니다. 왜 이곳이 유네스코에 올랐는지 이해가 갔어요. 자연은 자연에게 맡기면 알아서 치유하고 성장하는데 우리는 자연을 만들려고 했기에 자연을 파괴하고 만 것입니다. 이제 그 일출이 너무 아름답죠? 아, 일출, 이 찬란한 일출을 볼 때마다 아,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며 오늘 환희를 느낍니다. 등산길은 뭐 이곳으로 향하나 저곳으로 향하나 뭐 삥 돌아서 원점으로 오는 코스인데요. 우리는 좀 더 안전한 곳을 택했어요. 산 위에서 보는 이 광경들은 아, 너무 신비롭고 환상적입니다. 세상 끝이라고 쓴 이 글자는요, 실상은 이곳이 낭떠러지예요. 아마 절벽의 의미이기도 하겠지만 뭐 세상의 마지막이라네요. 어, 좀 기분이 묘했습니다.
반대쪽에 반대쪽이 훨씬 또 이뻐. 반대쪽이 훨씬 또 이뻐. 아우, 저 구름이 밑에 깔리네. 저기 저기 밑에 구름 봐.
세상 끝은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 시작점이 나타나죠. 이 트레킹도 그랬습니다. 절정에 올랐을 때 다시 내려오는 평지의 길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끔 하는 것 같았어요. 뭐 인생이란 뭐 그렇죠. 어려운 고비가 거쳐야 평화로운 평지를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산 위에서 보는 구름, 산, 꽃들이 아, 너무 아름다웠어요. 헉헉거리면서 걷는 이 긴 거리도 그렇고요. 오아, 사막에는 오아시스가 있어 아름답다고 하듯이 아, 이 험한 산에도 이런 폭포가 있어서 새롭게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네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또 평화롭고 행복한 하루 만드세요. 감사합니다.